신약성경 로마서 육 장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자신의 육체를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누구든지 자신을 우리의 무기로 죄에 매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승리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매어 말하노니 저희는 너희가 지체를 미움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드림과 같이 이제는 너희 저를 의의 종으로 내어주어 거룩하게 하리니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아멘. 우리 인류 역사 속에서 보면 이 지배자와 피지배자로 이렇게 구분을 하기도 하지만 주종관계, 이게 주인과 종의 관계로 우리가 사람들을 구별해도 될 정도로 우리 지난 역사 속에는 노예제도라는 것이 굉장히 성행했었죠. 지금은 뭐 문화국가다, 민주국가다, 막 인권국가다 이렇게 했어도 역사를 더듬어 올라가서 보면 노예제도가 엄청 발전했던 나라들, 지금 뭐 초일류 국가다 이렇게 말하는 미국도 과거 속에서는 노예제도가 아예 합법적으로 있었죠. 그런 게 영국은 천팔백삼십이 년에, 미국은 천팔백육십오 년에 각각 노예제도를 폐지를 합니다. 국가적으로 결의를 해서 그렇게 폐지를 했어도 이 제도라는 것이 오랫동안 존속되어지다 보니까 법이 그렇게 바뀌었는데도 노예로 살았던 이 사람들이 노예 근성을 쉽게 버리지를 못해요. 입으로는 아 이제 우리는 노예가 아니고 자유다 한데 막상 현실에 부딪혀서 보면 자신도 모르게 노예로 돌아가서 살고 있는 거예요. 오랫동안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이런 일에 깊이 빠져들고 묶여 있게 되거든요. 우리나라도 역시 과거 역사 보면 노예 제도가 뭐 있었다는 것은 부정하지 못한 현실이거든요. 그런데 세상이 이렇게 발전해 가고 바뀌면서 이제는 새로운 노예가 생겨났다고 할 수 있지요. 옛날에는 사람의 노예였다고 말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주인이 사람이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권력에 이렇게 휘둘려 산 사람은 권력의 노예가 되고, 돈에 휘둘려 산 사람은 돈의 노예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 꼭 이 사람만이 노예를 부리는 게 아니고 이제는 사람 스스로가 스스로가 그걸 따라다니고 그것에 의해서 살아가는 그런 노예 근성을 여실히, 여실히 드러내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세상적으로 보면 이제 그렇게 얘기지만 영적으로 볼 때는 우리가 사단의 노예냐 하나님의 노예냐, 그러니까 사단의 종이냐 하나님의 종이냐 이런 얘기거든요. 바울 사도는 로마서를 통해서 종이란 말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본 본문에서만도 종이라는 단어를 수차례 사용을 할 정도로 종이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지요. 그래서 로마서 딱 시작하면서 자신도 사도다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니고 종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일반적으로 바울 서신은 자기가 사도인 것을 강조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사도라는 말보다 종이란 말을 사용해서 앞으로 이, 이 로마 교회의 이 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의도적으로 이렇게 시작한 것처럼 보여졌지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 본문 말씀 보니까 의의 종이냐, 어? 죄의 종이냐, 사탄의 종이냐, 하나님의 종이냐, 이 얘기를 꺼내서 바울 사도는 로마 교회에 전달을 이렇게 이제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우리가 살펴보고 싶은 것은, 맨 먼저는 우리 스스로가 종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의 과거를 잊어서 그런지 우리는 노예가 된 적이 없다라고 주장하거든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사백 년이나 노예 생활을 했어요. 근데 시간이 흐르니까 잊어버리고 자기들은 노예 생활을 한 적이 없다, 종이 된 적이 없다 그래요. 그것처럼 우리도 내가 누구 종이야, 내가 주인인데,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통해서 보면 분명히 우리도 종이다 아니면 노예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것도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상적인 관점에서 돈이나 아니면 권력이나 이런 거에서도 노예 근성이 나오지만 더 근본적인 것은 죄의 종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인류에게는 죄가 들어왔고, 그래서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사람은 누구나 다 죄성이라는 것을 타고난. 그래서 안 가르쳐줘도 죄를 잘 짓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아이들을 기를 때 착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그건 강조를 해요. 절대 나쁜 짓은, 악한 일은 강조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도 근본적으로 타고난 게 그런 이, 이 죄성이 있다 보니까 아무리 못하게 해도 죄를 짓고 있지요. 이거는 우리가 죄의 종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기회가 있으면 한번 찾아서 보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될 듯 해요. 이천십이 년에, 그러니까 십 년 전에 아주 우리가 쇼킹한 영화를 볼 수 있었어요. 개봉이 이천십이 년도니까. 제목이 연가시라는 영화예요. 이 연가시를 지금 얘기하려고 그러거든요. 이름은 연가시니까 어, 뭐 부들부들하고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근데 이, 이 연가시는 기생충이에요. 근데 기생충인데 가느다랗고 긴 것은 일 미터 가까이 돼요. 이 길이가. 기생충이 그래요. 기생충이니까 어디엔가 기생해서 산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게 가느다랗고 기니까 철사 같다고 그래서 뭐 철사균이라고 이렇게 어 뭐 부른 사람도 있는데, 정확한 명칭은 연가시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이 연가시는 주로 물 속에서 이렇게 사는데, 암수가 교미를 해서 이렇게 알을 까는데 시간이 오래 안 걸려요. 둘이 암수가 교미했으면은 그날 내로 알을 깝니다. 근데 최고는 이천만 개까지 알을 깐대요. 어마어마한 숫자지요. 근데 이게 시간이 좀 지나면은 부화를 하는데, 이게 스스로 먹인데, 여러분 장구벌레라고 했는데 이게 모기의 유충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장구벌레의 먹이가 돼 스스로. 그래서 장구벌레 몸속으로 들어가요. 우리가 생각하면 다 소화가 돼서 죽어야 되는데 이 연가시 유충이 안 죽어요. 가지고 이 장구벌레가 유충이 모기가 되면 그 몸속에서 저절로 물 밖으로 나와요. 그러면 모기들을 잡아먹는 곤충이 또 있죠. 그 대표적인 곤충이 사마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마귀가 이 모기를 잡아먹으면, 이 연가시 유충이 들어있는 이 모기를 잡아먹으면 이 유충이 사마귀 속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사마귀가 먹으면은 그 사마귀 창자 속에서 영양분을 빨아먹고 거기서 기생을 해요. 근데 놀라운 것은 기생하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별 신기한 것이 아닌데 다음이 신기해요. 이 연가시가 성충이 다 되면, 이게 다 자라면 이 사마귀의 머리에 분비물을 쏘아서 이 사마귀가 물로 가게 만들어요. 그래서 물에서 스스로 자살한 것처럼 빠져 죽어요. 그러면 물에서 죽으면 이 연가시 성충이 항문을 통해서 천천히 나오는데 그 길이가 구십 센티미터 정도, 이게 약 일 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물속에서 이렇게 살다가 암컷을 만나면은 교미를 해요. 암수가 만나면. 그러니까 이 물에서 사는 건데 성장은 이런 다른 곤충의 뱃속에서 성장을 해가지고 자기가 성충이 되면 자기가 기생했던 그 곤충을 물로 가서 죽게 만들어요. 이게 죽으면 그 뱃속에서 스스로 나와요. 그래서 사마귀만이 아니고 어떤 때는 이런 모기가 아니고 스스로 물 밖으로 나와서 풀잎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여치나 메뚜기, 귀뚜라미 이런 것들이 이 풀을 뜯어먹으면서 같이 먹는데요. 그러면 이 연가시의 그 유충이 그렇게 해서 곤충으로 들어갔다가 거기서 또 성장을 해요. 그래서 이것들이 다 성장하면은 물에 가서 죽도록 유인을 해서 물에서 죽어요. 그러면 몸에서 나와요, 그것이요. 자, 여러분 여기 가만히 보세요. 사마귀가 자기가 먹고 싶은 건 먹고 가고 싶은 데 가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몸이 컸잖아요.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사마귀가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살았다고 그래요. 근데 죽을 때 보니까 자기 마음대로 죽는 게 아니고 이 연가시 성충이 유인한 대로 물에 가서 죽고, 물에서 죽으면 연가시가 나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잘 겉으로 보면은 사마귀가 절대 연가시하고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죽고 나서 보면은 연고, 연가시에게 조종을 받아서 살다가 죽는 게 사마귀예요. 물론 사마귀 가운데 모기 유충을 안 먹었으면 연가시에 기생하는 일이 없겠죠. 근데 모기 유충을 계속 잡아먹다 보면 이 연가시 유충을 먹게 돼서, 그렇게 되면은 몸속에 연가시가 기생을 하고 있는 것도 모른 채 열심히 먹고 놀고 자랍니다. 본인은 모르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사람들도 자기 마음대로 하고 사니까 내가 주인이기도 하고 내가 사장이기도 하고, 그래서 돈 있으면 마음대로 놀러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다니고, 그러니까 누가 이런 사람들을 종이라고 하겠어요. 근데 사탄이 내게 역사해서 나를 주장하면 내 맘대로 하는 것 같은데 결국에 어디로 갑니까? 사탄과 그 사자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탄의 역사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내 맘대로 자유롭게 산 것 같았는데 결과를 보면은 내가 사탄의 종으로 살다가 결국 멸망을 당하더라, 그 말이죠. 이게 보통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사람들 누구나 다 종이라는 거지. 사람들은 신기하게 스스로 이렇게 사는 것보다 누구에겐가 의지하려는 게 종교성이라는 게 우리 속에 있는데, 다행스럽고 감사하게 우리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죄의 종이 아니고 의의 종이 됐다면 감사할 일이지요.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나름대로 열심히 산다고 살았어도 결과적으로는 사탄과 그 수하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 죄의 종으로, 어, 사탄의 종으로 산 결과가 그렇게 된다는 거지요. 사마귀도 열심히 마음대로 먹고 산 것 같아도 이 연가시 유충에게 모든 걸 다 뺏깁니다. 나중에 목숨까지도 뺏기잖아요. 물에 가서 죽게 하니까. 우리도 이 사탄의 종이 되면 결과가 그렇게 돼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 누구나 다 이 종으로부터 해방을 받아요. 죄의 종으로부터, 사탄의 종으로부터서 해방을 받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우리가 언제 종이 된 적이 있냐, 그런 적이 없는데 우리가 왜 어, 해방받아야 되냐 이렇게 따지는데, 사람들도 그렇게 잘 몰라요. 내가 종으로 산다는 자체를 몰라요. 마귀의 종, 곧 사탄의 종으로 살고 있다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합니다. 근데 이 사탄의 종으로 산다는 것은 죄의 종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벗어나려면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돼요. 성경에서는 속량한다고 그래요. 속량한다고. 내 몸값을 지불하고 나를 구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호세아서를 보면은 호세아 선지자가 고멜이라는 여성을 하나님이 지시하시니까 창년대 돈을 주고 사옵니다. 이러기를 세 번씩이나 하잖아요. 그게 속량해 주는 거예요. 근데 고멜은 스스로 다시 또 그 속으로 들어가고 스스로 다시 또 그 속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세상의 사람들도 고멜과 같은 사람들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해주시는데 스스로 다시 죄 속으로 빠져들어가서 죄의 종으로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의 종이라는 현실을 알고 나면 어떻게 이 죄의 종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냐, 자유할 수 있냐, 이런 사실을 우리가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 방법은 오직 속량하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죄를 속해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다 속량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이 놀라운 사실을 믿고 주님 앞으로 나오면 죄를 사함받고 의인이 되는 거잖아요. 속량을 받았으니까. 예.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누구나 다 율법의 저주 아래서 살다가 지옥으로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우리가 율법 아래 저주받는 것을 알고 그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당하시고 우리를 속량해 주셨다, 이런 말씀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된 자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열여덟 절을 보면 죄로부터 해방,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우리는 이제 죄의 종이 아니고 의의 종, 즉 하나님의 종이다, 이런 이제 말씀이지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죄의 종이 아니고 의의 종이라고 그러는데, 그런데 대부분의 성도들은 이제 예수님의 은혜로 모든 죄를 사함받고 의의 종이 됐어요. 그러면 의의 종이 되는 것으로 모든 게 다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의의 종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지. 우리 성경 가운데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이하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고 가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와서 그 집의 형편이 전보다 나중 형편이 더 심하게 됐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죄에서 벗어났어요. 나왔어요. 그런데 깨끗해졌어요. 예수님이 보혈을 씻어주셨으니까. 근데 그 집을 그대로 두면 죄의 역사, 사탄의 역사가 다시 일어나서 우리의 음, 마음은, 우리는 예전보다 더 악하게 된다는 거예요. 더 많은 죄를 짓게 되고. 이게 정확하게 내가 죄의 종에서 벗어났으면 의의 종이 확실하게 돼버려야 되지. 그냥 빠져나온 걸로, 아, 나는 이제 죄에서 나왔어, 여기에서 만족하면 오래 가지 않아서 다시 죄의 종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바울 사도의 고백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거지요. 바울 사도는 자신이 사는 것이 자기가 아니고 자기를 구원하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에서 이렇게 보면 바울 사도가 자기가 산 것은 오로지 주님을 위한 것이라고. 그래서 만들어진 노래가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죽네. 이 바울 사도의 고백을 이렇게 노랫말로 바꿔서 노래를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그래, 한번 불러볼까요? 일 절만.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죽어도 주의 중리 주의 중리 하늘 영광 보여주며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날로라네 나로라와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사, 사나 죽으나 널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아멘. 바울 사도는 그러니까 이제 자신이 의의 종이 되었으니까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주님의 것이라, 주의 종이라고 여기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내가 그냥 교회 나온 걸로 다 된 게 아니고 주님의 종으로 살아야 다시는 사탄이 나를 어떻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 소속이 이도저도 아니면 언제라도 사탄이 나를 끌고 갑니다. 근데 내 자신이 확실하게 주님이시면 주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니까 나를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합니다. 나를 자기 종 삼지 못해요. 나는 이미 주님의 종으로 소속이 바뀌어져 버렸으니까. 여러분, 여러분들도 저보다 더 잘하시잖아요. 스포츠 하시는 분들이 소속을 옮기잖아요. 근데요, 한 번 소속을 옮기면 아무리 아쉬워도 이미 보내준 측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돈 받고 주고 다 거래가 끝나버리니까. 우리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모든 대, 그, 그 속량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너는 내 거야 이렇게 해놨는데 우리가 자꾸 뒤돌아보고 뒷걸음질치고 그러면은 사탄 역사에서 얼른 낚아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경우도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속량했으니까 이제는 무조건 하나님 편에 서서 의의 종으로 살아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거든요.
내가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면 다음 일은 우리 주님께서 다 책임져 주십니다. 절대 다시는 사탄의 종으로, 죄의 종으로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까요. 그것도 밤낮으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지켜 인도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내 자신이 이제 죄의 종이 아니고 의의 종임을 확실히 알고 의의 종으로 살아서 우리 하나님의 기쁨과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본래 죄의 종이었사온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며 피를 흘리게 하사 나의 모든 죄를 속량해 주시고 그 값으로 우리를 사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종임을 확실하게 믿고 우리 삶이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우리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 이 예배까지 끝까지 함께하며 영광을 돌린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우리 주님의 오른손에 붙들려 살아도 죽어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성도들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